지나친 생각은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안, 스트레스, 심지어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종종 최악의 시나리오를 상상하기 시작하여 무력감과 절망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나친 생각은 또한 분석 마비로 이어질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완벽한 결정을 내리려고 애쓰다가 결국 아무 결정도 내리지 않게 됩니다. 게다가 지나친 생각은 현재 순간을 놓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과거나 미래에 대해 끊임없이 분석하고 걱정함으로써 우리는 주변 세상과 단절되고 기쁨과 성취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적당히 생각하는 것은 문제 해결과 의사결정을 위한 귀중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이 과도해지고 우리 행복에 해가 될 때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챙김을 실천하고 기쁨을 주는 활동에 참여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구하는 것은 모두 지나친 생각의 순환을 끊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을 포함하여 불안을 줄이는 몇 가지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심호흡을 합시다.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 마음을 진정시키고 빠른 심장 박동이나 숨가쁨과 같은 불안의 신체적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합시다. 규칙적인 운동은 기분 좋은 엔돌핀을 방출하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개선하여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챙김 명상을 합시다. 이 수련은 현재 순간에 주의를 집중하고 판단 없이 생각을 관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완을 촉진하고 자기인식을 증가시켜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합시다. 수면 부족은 불안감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좋은 수면 습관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피합시다. 이러한 물질은 불안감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제한하거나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치료사와 이야기를 합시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걱정과 걱정을 나누면 불안감을 줄이고 지지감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안에 대한 모든 사람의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을 찾으려면 약간의 시행착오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불안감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